안녕하세요, 더원하우징입니다. 오늘은 남양주 금곡리 주택을 소개하겠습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남양주 금곡리 주택은 사 인 가족이 함께 생활하기 위해 설계된 주택으로 조경에 관심이 많으신 건축주님의 취향에 맞게 마당 전체를 잔디로 구성하지 않고 잔디 앞쪽으로 평소 가꾸고 싶으셨던 나무를 심으셨습니다. 외장재는 세라믹 사이딩을 사용하였고 지붕재는 아스팔트 싱글을 사용하였습니다. 주택의 앞쪽으로 방부목 데크가 조성되어 있습니다. 또한 지붕재로 많이 사용하는 징크를 집 내부로 들어가는 현관 주변에 구성하여 포인트로 주었습니다. 현관은 타일과 벽면, 신발장 모두 화이트 톤으로 통일시켜 깔끔한 공간으로 연출해 주었고 복합 대리석 타일로 세련된 느낌을 주었습니다. 중문을 지나 오른쪽으로 공용 공간인 거실과 주방을 한눈에 볼 수 있습니다. 주택의 경우 엘디케이를 일자로 배치하는 모습을 많이 볼 수 있는데 금곡리 주택의 경우 주방 공간을 가림벽으로 나누었지만 창의 형태로 뚫려 있어 거실과 주방 사이의 시야를 확보해 주었습니다. 주방도 화이트 톤으로 통일감을 주었습니다. 기역자 형태로 이루어져 있지만 조리대가 길어 부족함이 없고 주방 전체 사이즈가 거실에서 보이는 것보다 넓게 구성되어 있어 식탁을 놓고 사용하기 충분한 사이즈입니다. 일 층에는 건축주 부부가 사용하는 안방이 있습니다. 두 부부가 함께 생활하는 공간인 만큼 넓게 구성해 주었고 안방에 또 다른 공간이 하나 더 존재합니다. 바로 서재와 드레스룸을 한 번에 사용하는 공간입니다. 독서를 좋아하시는 건축주 부부가 조용히 책을 읽으실 수 있고 양 옆에는 옷을 보관할 수 있는 옷장으로 구성해 주었습니다. 계단을 통해 이 층으로 올라가면 넓게 구성된 가족실이 눈에 들어옵니다. 가족의 용도에 따라 각종 취미를 즐길 수 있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 층에는 두 자녀의 방이 취향에 따라 각각 구성되어 있습니다. 큰 따님의 방은 천장을 높여 공간을 확장하여 개방감을 준 것이 특징입니다. 작은 따님의 방은 평균적인 높이의 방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 대신 미술 전공인 작은 따님을 위한 다락방을 구성하여 작업실을 따로 만들어 주었습니다. 금곡리 주택의 마지막 공간인 포치입니다. 이 층 포치 바깥으로 보여지는 자연을 바라보며 티타임도 즐길 수 있고 특별한 날 바비큐 파티도 즐길 수 있게 꾸며주었습니다. 오늘은 남양주 금곡리에 위치한 주택을 알아보았습니다. 가족 구성원의 개성에 맞춰 각자의 독립된 공간이 있는 주택이었습니다. 남양주 금곡리 주택의 자세한 사항이 궁금하시다면 더원하우징 홈페이지를 방문해주세요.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